준비 되셨죠? 경기 시작합니다.
자, 이번에는 토스, 토스 강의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제가 뭐 피지컬로 게임한다 이런 말도 있는데 어느 정도 맞는 말이긴 한데 그 피지컬보다 중요한 게 개념. 개념이 중요해요, 개념이. 자, 밤 boosting 다 걸어줘야 돼요. 이거 안 걸렸어요, 지금. 이제 걸렸을 거고. 반부가 진짜 중요해요, boosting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 다음 one pylon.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coughs> 어.
아, 보급품이 부족합니다.
그 다음 기본은 십 게이트.
pylon을 건설해야죠.
저그는 overlord 정찰 나갔다가 죽거나 뭐 그런 경우가 있는데 프로토스는 아니에요. 저그에 비해 변수도 적은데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뭐해? 지금은 전 일꾼이 반부가 걸려있어요. 그 다음에 가스. 센 기본 알려드릴게요. 센 기본. 모든 테란들 어떤 빌드든 다 나올 수 있는 센 기본. 일단 게이트 완성되면 바로 코어. 이거 안 들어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 다음에 one pylon 하나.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그 다음에 상대방이 이렇게 했는데 마린을 좀 많이 모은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그러면 삼드라 더블 가면 돼요. 오, 여기 서플? 질러 푸시가 안 들어갔기 때문에 서플을 좀 멀리 지으신 것 같죠, 지금? 어, 일단 순조롭게 한 마리 커트. 그 다음에 사업 먼저. 가스 캐고 있나 안 캐고 있나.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원, 원 에스씨브이는 원팩 더블이랑 거의 근접한 뜻이죠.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이렇게 무빙만 쳐줘요, 무빙만.
그냥 밀어서 빠져나갑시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어딥니까?
one factory 받고 마린 세 마리, 아, 두 마리에 세 마리까지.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이럴 때는 대각선이잖아요. 대각선일 때는 당연히 넥서스 먼저 꼽으세요. 그냥 넥서스 꽂고 나서 판단해도 안 늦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넥서스 딱 꼽아주고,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자, 이제부터 two gate를 올려줘야 돼요. 지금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two gate에서 쉬지 않고 dragoon 찍으면 그냥 막아요, 에프디. 자, 앞으로 나와서 일단 에스씨브이 한 마리 커트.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 사이드 들어오는 거 다 막아버리고, 그 다음에 아직 파악이 안 됐어요.
업그레이드 완료.
상대방이 vulture 한 마리를 찍고 돌렸을지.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로보랑 dragoon 쉬지 말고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천천히 파악하면 돼요. 빌드가 뭔지. 한번 나가봅시다. 이거 뭐 아무것도 안 한 것 같은데? 그냥 one fac 더블인 것 같은데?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너무 액션이 없었어요. 에프디였으면 벌써 액션 한번 들어와야 되는데. 난 probe 여섯 시로 벙커 있을 거예요 아마 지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오, vulture였죠 방금? 홀리 쉣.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 마리만 딱 잡고 빼버리. 아, 뭐야 이거. 아, 이상한 거 다 해놓으셨네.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일단 조심해야 돼요. 마인 업그레이드가 됐을 거라. 그 다음에 여기 dragoon 한 마리만 딱 세워놓고 이거 때려줍시다, 배업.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오, 이게 들어온다고. 뺐네. 잠깐만. 일단 저도 빨리 멀티를 하나 잡서 먹어야 되기 때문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상대방의 팩토리 타이밍, 그런 것도 봐줘야 돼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대방이 팩토리인지 업테란인지 일단 투팩이에요. starport도 없고 armory 하나 돌아가고 있는 거 확인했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따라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이제 넥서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일단 starport가 없기 때문에 편해요, 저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아둔도 하나 올려주고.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 사 팩이라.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일단 pylon 좀 늘려주고 이제 게이트를 좀 늘려줘야 돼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음, 좋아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 이런 플레이 아주 좋아요. 그 다음에 아둔 바로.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그 다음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 vulture를 찍는다는 거 자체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한 타이밍 나오겠다 이런 뜻이에요.
어딥니까? 침착!
멀티를 안 먹으니까 상대방이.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그 다음 옵저버 무조건 뿌려놔야 돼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옵저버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그 다음 투포지 바로.
아까 업그레이드 눌러놓은 거 지금 끝났어요. 자, 이제 타이밍 곧 됩니다.
싸울 준비됐습니다. 업그레이드가 곧 미래거든요. 이거 활용해서 지금 이득 봐야죠.
근데 어차피 사 팩이라 어, 멀티 먹을라 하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거 멀티네요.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그냥 뚫으면 뚫리거든요 지금 사이즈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자, 탱크 일 점 사. 드라군은 탱크 일 점 사가 중요해요. 잠깐만, 이거 너무 많이 죽는다 내가. 뭐 이 정도만 해줘도 괜찮아요. 어차피 탱크가 지금 별로 없는 상황에서 잘라줬다는 것 자체가 개이득이에요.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뭐 왜 이렇게 공격을 못해? 요거 좀만 부셔주고 나가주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dragoon 보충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이 정도만 해줘도 뭐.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메시에. 자, 이제부터 zealot, zealot.
아, 소모품이 부족합니다. pylon을 건설해야죠.
저그는 overlord 정찰 나왔다가 죽거나 뭐 그런 경우가 있는데 프로토스는 아니에요.
여기도 게이트.
저그에 비해 변수도 적은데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이제 dropship의 존재를 파악했으니까 포토 하나씩만 딱 지어놓고, 그럼 완벽 방어예요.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업그레이드 완료.
이거는 뭐 다 없애주면 되는 거고. 뭐야 이거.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본대 나오네요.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길 수가 없는 싸움이라 이게.
이렇게 다 먹혔으면 게임 끝난 거예요, 솔직하게. 그 다음에 이제 아비터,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 충실하게 해주시면서 여기도 포토 하나씩, 혹시 모르니까 포토 하나씩. 그 다음에 여기 먹었나 옵저버로 한번 봅시다. 자꾸 저기 왔다 갔다 하는 게 좀 걸리긴 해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냥 한번 박아줘요. 요렇게 싸울 때 zealot은 요렇게 좀 땡겨줘가지고 탱크 라인까지만 붙여주면 스플로 탱크들이 알아서 지네끼리 자멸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니네 왜 안 싸우니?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니네 왜 안 싸웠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이게 갑자기 이렇게 된다고 안 싸워가지고? 잠깐만. 아니, 어차피 막긴 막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좀 어이가 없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따라라, 따라라, 따라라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잠깐만, 어이씨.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이, 진짜 잘못하다 지겠는데, 이거? 리콜업 됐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까 업그레이드 눌러놓은 거 지금 끝났어요. 자, 이제 타이밍 좆됩니다.
싸울 준비를 했습니다. 업그레이드가 곧 일 회거든요. 이거 활용해서 지금 이득 봐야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와, man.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Holy shit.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와, 빡센데, 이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왜 이렇게 미네랄이 안 모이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자, 일단은 어차피 리콜 두 방이 들어갈 거예요, 이제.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Holy shit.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직 알 마나가 안 돼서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개 털리고 있다뇨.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laughs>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보급품이 부족합니다. pylon을 건설해야죠.
저그는 overlord 정찰 나갔다가 죽거나 뭐 그런 경우가 있는데 프로토스는 아니에요. 저그에 비해 변수도 적은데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이제 마인 깔고 있는데 여기 내리면 끝났어요. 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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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 방 더, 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겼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게임이 다 끝나 있어요, 이겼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따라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이게 바로 리콜이에요. 그냥 가서 냅다 뽑으면 이기는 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빠바람. 테란 포세이돈님입니다.
어! 지금 기지에 공격이 들어왔어요.
막읍시다! 아이어를 위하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laughs> 아, 지금.
지금 기지에 공격이 들어왔어요.
막읍시다! 아이어를 위하여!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뭐야, 리콜 한 방에 안 떨어졌구나.